안녕하세요. 예. 뭐 글로 남기는 것보다는 그냥 이렇게 공지를 남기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, 예, 영상을 찍어서 남깁니다. 어제 오후에 방송하다가, 예, 갑자기 인터넷이 안 되면서 계속 간헐적으로 계속 끊어지더라고요, 인터넷이. 뭐 게임상으로는 크게 문제가 없는데 그 OBS를 테스트를 했을 때 계속 신호가 끊어져 가지고 방송이 진행이 안 돼요. 그래가지고 오늘 그 기사님 불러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고요. 수리를 하고 모뎀 교체를 할 예정입니다. 모뎀 교체를 한 다음에 오늘 하루는 지켜보다가, 예, 뭐 간헐적 단선이 있는지 아니면은 계속 잘 붙어 있는지 그런 걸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, 확인이 다 되면은 정상적으로 잘 된다 그러면은 내일 방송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만약에 그게 안 되고 계속 뭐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은 모뎀도 교체하고 인터넷도 다 체크를 했는데 그런 거니까 컴퓨터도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별 문제 없이 그냥 잘 됐으면 좋겠는데 컴퓨터 문제가 발생을 했다면은 뭐 사실상 뭐 얼마가 들어갈지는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문제 없이 잘 됐으면 좋겠네요. 그래서 오늘은 휴방이라는 거 이렇게 영상을 남기고자 이렇게 어떤 사유로 해서 휴방을 한다. 뭐 글로, 이때까지는 글로 남겼었는데 뭐 그냥 이렇게 영상으로 남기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 가지고, 예, 영상으로 남깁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내일 뵐 수 있으면 좋겠네요.